오늘은 짠 음식 먹은 후 바로 먹어야 하는 음식 탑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짠 음식 좋아하시죠? 김치, 찌개, 라면, 국물 요리. 우리 생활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맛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짠 음식 자체보다 짠 음식을 먹고 난 이후 아무 조치를 하지 않는 것이 혈압 상승, 부종, 갈증, 피부 건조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짠 음식을 먹은 바로 다음에 무엇을 먹어야 몸이 가장 빨리 회복되는지 탑텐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칼륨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칼륨은 과한 나트륨을 바로 잡는 해결사입니다. 짠 음식을 먹으면 가장 먼저 올라가는 건 혈압입니다. 이때 칼륨이 나트륨을 배출시키며 혈압을 정상으로 돌려놓습니다. 추천 음식으로는 바나나, 토마토, 아보카도, 시금치, 고구마, 감자, 렌틸콩이 있습니다. 특히 바나나, 고구마 조합은 짠 음식으로 급등한 혈압 완화에 탁월합니다. 두 번째는 물과 전해질입니다. 짠 음식을 먹으면 엄청난 갈증이 생기죠? 그 이유는 나트륨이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몸속 수분을 끌어당기기 때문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미지근한 물 삼백 밀리리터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레몬 한 조각 또는 미네랄 워터를 마시는 것입니다. 레몬의 구연산, 미네랄이 나트륨 배출을 크게 돕습니다. 세 번째는 오이와 같은 수분 채소입니다. 오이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입니다. 부종 완화, 체온 조절, 갈증 해소의 만능입니다. 이와 비슷한 수분 채소에는 오이, 샐러리, 양상추, 배추, 무, 호박이 있습니다. 짠 음식을 먹을 때 같이 먹으면 갈증 해소에 좋습니다. 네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짠 음식은 신장이 가장 먼저 힘들어집니다. 이때 미역, 다시마, 톡 같은 해조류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신장 해독을 돕고 나트륨을 배출합니다. 추천 메뉴로는 미역국, 다시마차, 톱무침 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과와 배입니다. 사과와 배는 수분, 칼륨과 식이섬유 풍부합니다. 짠 음식 후 더워지고 답답한 느낌을 낮춰줍니다. 특히 배즙은 나트륨에 의한 갈증열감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고구마와 감자입니다. 고구마, 감자는 칼륨이 매우 풍부해 짠 음식 이후에 혈압 상승을 빠르게 잡아줍니다. 특히 소금기 많은 음식을 먹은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현미, 귀리, 보리입니다. 정제된 흰쌀, 흰빵보다 현미, 귀리, 보리가 훨씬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나트륨을 흡착해 배출시키고 혈관 부담을 줄여줍니다. 여덟 번째는 한의학적 보완차입니다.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한의학에서 말하는 습열이 생기고 수분 순환이 막힙니다. 이때 좋은 차는 옥수수 수염차, 결명자차, 보리차가 있습니다. 옥수수 수염차는 신장 부담 감소시키고 결명자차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염분 해독합니다. 보리차는 체내의 열을 완화시키고 갈증을 해소시켜줍니다. 아홉 번째는 토마토와 베리류입니다. 토마토는 칼륨뿐만 아니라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 짠 음식으로 손상된 혈관을 보호합니다.
블루베리나 딸기도 수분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짠 음식 후 붓기와 피로를 빠르게 풀어줍니다. 열 번째는 두부, 연어, 닭가슴살입니다. 짠 음식을 먹은 후 기름진 고기나 튀김을 먹으면 혈압도 오르고 체내 염분 배출도 늦어집니다. 따라서 기름진 고기나 튀김 대신 단백질은 두부, 닭가슴살, 연어처럼 가볍고 고단백인 음식을 추천합니다. 짠 음식을 먹고 난 다음 이와 같은 음식을 섭취하면 나트륨을 배출하고 수분을 공급해서 신장을 보호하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 짠맛은 우리의 즐거움입니다. 하지만 그 후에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가 건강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칼륨, 수분, 해조류, 수분 채소, 과일, 순한 단백질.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해도 짠 음식으로 인한 혈압 상승, 부종, 갈증, 피부 건조는 대부분 빠르게 회복됩니다. 먹지 말라는 게 아니라 먹은 뒤 제대로 회복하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